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제 채널에 돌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트로트 음악계에서 아름다운 몸매로 주목받고 있는 여성 가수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화려한 무대 위에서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완벽한 삼 대 몸매로 많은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톱십 여성 트로트 가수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각자의 매력과 스타일을 깊이 있게 분석하며 그들이 어떻게 자기 관리와 노력으로 아름다움을 유지하는지 상세히 알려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십 위는 김희영. 최근 트로트 신인들 가운데 눈에 띄는 활약을 펼치고 있는 가수 김혜영은 맑고 청아한 음색, 그리고 단정하고 고운 이미지로 대중의 관심을 받고 있다. 부드러운 감성과 편안한 무대 매너, 그리고 친근한 미소는 그녀를 누구에게나 다가가기 쉬운 아티스트로 만들어주며 세대를 아우르는 폭넓은 팬층을 형성하고 있다. 김혜영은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인지도를 쌓아왔고 자신만의 색깔이 담긴 트로트 곡들을 지속적으로 선보이며 음악적 입지를 다지고 있다. 그녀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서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성을 가미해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에게 호응을 얻고 있다. 특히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는 능력과 안정된 라이브 실력은 많은 전문가들로부터도 호평을 받고 있다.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외적인 매력도 김혜영의 인기 요인 중 하나다. 약 백육십삼 센티미터의 키에 슬림하면서도 균형 잡힌 몸매를 지니고 있으며 그녀의 신체 비율은 팔십이에서 오십구 팔십오 센티미터로 이상적인 S라인을 자랑한다. 이러한 매력은 청순하고 우아한 패션 스타일과 조화를 이루며 무대 밖에서도 늘 단정하고 세련된 이미지를 유지한다. 그녀는 평소에도 요가와 필라테스를 꾸준히 하며 체형 관리에 힘쓰고 있으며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은 피부와 전반적인 분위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특히 김혜영의 얼굴은 밝고 따뜻한 인상을 주며 큰 눈과 미소 띤 입꼬리는 그녀의 대표적인 매력 포인트다. 이런 외모는 청순한 트로트 요정이라는 별명과도 잘 어울린다. 팬들과의 소통에도 적극적인 그녀는 무대 뒤에서도 늘 겸손하고 다정한 모습을 보여주며 누구보다도 성실한 태도로 음악 활동에 임하고 있다. 김혜영은 단순한 외모나 실력만으로 주목받는 것이 아니다. 건강한 자기 관리와 음악에 대한 진정성, 그리고 대중과의 끊임없는 교감을 통해 앞으로 더욱 성장할 가능성이 큰 아티스트다. 트로트의 미래를 책임질 유망주로서 그녀의 행보는 계속해서 기대를 모으고 있다. 구 위는 김소연. 트로트계에서 오랜 시간 꾸준한 활동을 이어온 김소연은 깊이 있는 음색과 강렬한 가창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중견 가수다.
수많은 무대 경험을 바탕으로 한 그녀의 노련한 퍼포먼스는 관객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며 음악성과 무대 장악력 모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김소연은 다수의 음악 프로그램과 각종 방송, 지역 행사 등에 활발히 참여하며 대중과 끊임없이 소통하고 있다. 그녀의 대표곡들은 오랜 시간 동안 팬들의 플레이리스트에서 꾸준히 사랑받고 있으며 변함없는 라이브 실력과 진정성 있는 무대는 많은 후배 가수들에게도 귀감이 되고 있다. 백육십육 센티미터의 키에 탄탄하고 건강미 넘치는 몸매를 지닌 김소연은 팔칠육오에 팔구 센티미터의 신체 비율로 당당하고 볼륨감 있는 실루엣을 자랑한다. 평소 헬스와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며 꾸준히 자기 관리를 해온 그녀는 단순한 외모를 넘어서 성숙한 매력과 프로페셔널한 이미지로 주목받고 있다. 그녀의 패션 스타일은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을 주면서도 여성스러움을 잃지 않아 대중적이면서도 독자적인 매력을 동시에 발산한다. 무대 위에서 김소연은 늘 자신감 있는 눈빛과 안정된 자세로 관객을 압도한다. 이러한 모습은 다년간의 경험과 연습에서 비롯된 결과이며 그녀의 열정적인 무대는 언제나 관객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한다. 화려함보다는 진중함, 꾸밈없는 진실한 감정 표현이 그녀의 무기다. 또한 김소연은 음악 외적으로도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며 자신의 이미지를 관리해왔다. 여성스럽고 부드러운 외모 뒤에 숨은 강한 정신력과 노력은 그녀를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하나의 브랜드로 만들어가고 있다. 여성스러움 속의 강인함을 상징하는 김소연은 뛰어난 가창력과 완성도 높은 무대 매너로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열정과 꾸준함으로 그녀는 앞으로도 트로트계에서 빛나는 존재로 남을 것이다. 팔 위는 전유진. 트로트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전유진은 맑고 감미로운 음색, 그리고 꾸밈없는 진심이 묻어나는 무대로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는 차세대 트로트 가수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깊이 있는 표현력과 안정된 가창력을 바탕으로 많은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다. 전유진은 다양한 방송 활동을 통해 실력을 인정받았으며 발표한 곡들 역시 트로트의 전통적인 감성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해석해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 그녀의 노래는 섬세한 감정 표현이 돋보이며 듣는 이로 하여금 위로와 따뜻함을 느끼게 한다. 가창력은 물론 표정과 제스처를 활용한 표현력도 뛰어나 그녀의 무대는 언제나 몰입감을 준다. 신체적으로는 백육십사 센티미터의 키에 조화롭고 단아한 몸매를 가진 전유진은 팔삼육공에 팔십육 센티미터의 비율로 여성스럽고 부드러운 실루엣을 자랑한다.
과한 노출보다는 단정하고 깔끔한 스타일을 선호하며 그녀만의 청순하고 사랑스러운 분위기를 잘 살린다. 요가와 필라테스를 병행해 유연성과 체형을 유지하고 있으며 자연스러운 미소와 맑은 인상이 그녀의 시그니처다. 전유진은 무대 밖에서도 소탈하고 진솔한 모습을 보이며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녀의 라이프 스타일은 건강함과 꾸준함을 기반으로 하며 과도한 연출 없이도 자신만의 개성과 분위기를 잘 드러내는 점에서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된다. 패션 면에서도 깔끔하면서도 체형을 돋보이게 하는 스타일링으로 전문가들 사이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다. 그녀의 스타일은 지나치게 화려하지 않지만 트렌드를 자연스럽게 반영하면서 자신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실루엣을 선택해 세련미를 더한다. 진정성 있는 무대, 자연스러운 외모, 그리고 따뜻한 마음씨로 무장한 전유진은 앞으로의 트로트계를 이끌어갈 유망주로 손꼽히고 있다. 그녀의 성장은 아직 진행 중이며 더욱 빛나는 내일을 향해 나아가는 모습이 기대된다. 칠 위는 마리아. 트로트의 전통성과 현대적인 감각을 절묘하게 융합시키며 독창적인 스타일을 선보이는 가수 마리아는 강렬한 무대 존재감과 개성 있는 보이스로 대중의 주목을 받고 있다. 파워풀한 가창력과 세련된 무대 퍼포먼스는 그녀만의 정체성을 확고히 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흐름을 이끌어가는 핵심 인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마리아는 다양한 음악 프로그램과 대형 콘서트, 문화 행사 등에 활발히 참여하며 자신만의 색깔을 각인시켜왔다. 그녀가 발표한 곡들은 독특한 감성과 강렬한 음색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기존 트로트에서 보기 어려웠던 실험적 요소를 도입해 신선한 반응을 얻고 있다. 특히 전통적인 선율 위에 현대적인 리듬과 감정을 더한 스타일은 젊은 팬층에게도 폭넓은 공감을 이끌어낸다. 백육십팔 센티미터의 키에 슬림하면서도 탄탄한 몸매를 유지하는 마리아는 팔오육삼에 팔십팔 센티미터의 이상적인 신체 비율을 갖추고 있다. 정기적으로 요가와 필라테스를 병행하며 균형 잡힌 체형을 유지하고 있으며 무대 위에서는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곡선미와 자신감 넘치는 제스처로 관객을 매료시킨다. 그녀의 스타일은 클래식과 모던을 넘나들며 때로는 여성스럽고 때로는 당당한 룩으로 무대의 분위기를 완전히 장악한다. 패션에서도 마리아는 자신만의 감각을 뚜렷이 드러낸다. 강렬한 색감과 독특한 소재, 실루엣을 활용해 자신만의 스타일을 연출하며 단순한 의상이 아닌 무대의 일부로 의상을 활용하는 감각이 돋보인다. 이러한 시도는 그녀의 무대를 더욱 완성도 높고 예술적으로 만든다. 무대 밖에서도 마리아는 철저한 자기 관리와 규칙적인 생활로 건강한 이미지를 유지하고 있다. 식단 관리와 운동을 병행하며 외적인 완성도뿐만 아니라 내면의 에너지를 끌어올리는 데 집중하고 있다.
이처럼 음악성과 외모, 스타일 모두에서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는 그녀는 국내외 팬층 모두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에스엔에스와 팬미팅 등을 통해 팬들과의 적극적인 소통도 이어가고 있다. 육 위는 조정민. 밝고 생동감 넘치는 무대 매력으로 사랑받고 있는 트로트 가수 조정민은 특유의 청량한 음색과 활기찬 퍼포먼스로 대중의 이목을 사로잡고 있다. 밝은 미소와 에너지 넘치는 무대 매너는 그녀의 트레이드마크로 트로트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음악 세계를 펼쳐나가고 있다. 조정민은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과 음악 방송, 그리고 전국 각지의 대규모 공연에서 활약하며 탄탄한 인지도를 구축해왔다. 그녀가 발표한 곡들은 대중성과 예술성을 고루 갖춘 작품들로 평가받으며 특히 리듬감 있는 구성과 개성 있는 보컬 스타일이 어우러져 독특한 매력을 완성한다. 공연에서의 표현력과 라이브 실력 또한 수준급으로 팬들과 음악 관계자들의 신뢰를 얻고 있다. 조정민은 백육십오 센티미터의 키에 탄탄하면서도 곡선미가 살아있는 몸매를 자랑한다. 팔육육사에 구십 센티미터의 S라인 몸매는 그녀의 활동적이고 건강한 이미지를 더욱 돋보이게 한다. 꾸준한 헬스 운동과 유산소 트레이닝을 통해 근육과 라인을 동시에 잡으며 강인하면서도 여성스러운 매력을 동시에 보여준다. 이는 무대 위에서의 역동적인 퍼포먼스를 가능케 하는 기반이기도 하다. 패션 감각 역시 조정민의 인기 요인 중 하나다. 그녀는 활동성과 세련미를 동시에 살린 스타일링으로 무대뿐 아니라 일상 속에서도 존재감을 발휘한다. 타이트한 의상이나 크롭 스타일, 스포티한 아이템도 과하지 않게 소화하며 여성미와 당당함을 동시에 연출한다. 이러한 스타일은 젊은 세대 팬들 사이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 조정민의 장점은 외형적인 매력에만 그치지 않는다. 성실한 자기관리와 체계적인 연습을 통해 쌓아온 실력은 그녀를 단단하게 뒷받침하고 있다. 꾸준한 트레이닝과 올바른 식습관, 그리고 음악에 대한 열정은 그녀의 공연에 고스란히 묻어나며 감정 표현 또한 해를 거듭할수록 깊이를 더하고 있다. 오 위는 요요미. 섬세한 감정과 맑은 음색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트로트 가수 요요미는 특유의 순수함과 여성스러운 분위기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무대 위에서든 방송 속에서든 진정성 있는 모습으로 다가서는 그녀는 힐링 보이스라는 별명처럼 부드럽고 따뜻한 에너지를 전하는 아티스트다.
요요미는 다양한 라디오와 티비 프로그램을 통해 대중과 소통해왔으며 그녀의 노래는 듣는 이에게 위로와 잔잔한 감동을 안겨준다. 특히 전통 트로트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해 젊은 세대와도 공감대를 넓혀가고 있다. 단순한 가창력뿐 아니라 곡 해석력, 표정 연기, 무대 매너 모두에서 안정감을 보여주는 점이 큰 강점이다. 요요미는 백육십삼 센티미터 위 아담한 키에 균형 잡힌 몸매를 갖추고 있다. 팔이육일에 팔십칠 센티미터 비율은 그녀의 여성스러움과 부드러운 이미지를 더욱 강조하며 자연스럽고 조화로운 실루엣을 완성한다. 평소 요가와 산책 등 부드러운 운동을 통해 유연성과 체형을 유지하며 인위적이지 않은 자연미를 지향하는 모습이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인상을 남긴다. 그녀의 스타일링은 단아함과 청순함이라는 키워드에 잘 부합한다. 밝은 파스텔 톤의 의상이나 플로럴 프린트, 레이스 소재 등을 활용해 여성스럽고 우아한 무드를 완성하고 무대에서도 화려함보다는 섬세함을 살리는 패션을 선호한다. 이러한 스타일은 요요미 특유의 소녀 같은 이미지와 조화를 이루며 무대 위에서나 일상에서도 일관된 매력을 보여준다. 또한 요요미는 꾸준한 자기관리와 균형 잡힌 생활 습관으로 안정된 몸매와 건강한 이미지를 유지하고 있다. 외적인 아름다움뿐 아니라 성실함과 따뜻한 인성을 겸비한 그녀는 팬들과의 소통도 진심으로 대하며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긍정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사 위는 홍지윤. 맑고 세련된 음색으로 트로트계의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고 있는 가수 홍지윤은 젊은 감성과 전통적인 정서를 절묘하게 조화시킨 무대 스타일로 대중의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다. 단아한 이미지와 당당한 무대 매너는 그녀를 차세대 트로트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게 했으며 음악성과 비주얼 모두를 갖춘 보기 드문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다. 홍지윤은 다수의 예능 프로그램과 음악 방송에서 활약하며 이름을 알렸고 그녀가 발표한 곡들 역시 개성과 감성을 고루 담아 트로트 팬들의 높은 호응을 얻고 있다. 밝고 청량한 목소리는 무대를 생기 있게 만들며 그 속에 담긴 정교한 감정선은 깊은 공감과 여운을 남긴다. 특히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매력적인 스타일과 섬세한 무대 구성은 그녀의 강점으로 꼽힌다. 외모적으로도 홍지윤은 백육십칠 센티미터 위키의 슬림하고 곡선미 있는 몸매를 지녔으며 팔사육이에 팔십구 센티미터 비율로 부드럽고 여성스러운 실루엣을 자랑한다. 필라테스와 무용을 통해 유연하고 건강한 몸매를 유지하고 있으며 무대 위에서는 유연한 움직임과 우아한 제스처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낸다. 그녀의 모습은 단순히 아름답다는 표현을 넘어 예술적인 조화라는 찬사를 받는다.
패션 면에서도 홍지윤은 뛰어난 감각을 보여주고 있다. 지나치게 화려하거나 과한 스타일 대신 라인을 자연스럽게 드러내는 트렌디하면서도 우아한 의상을 선호해 스타일리스트들 사이에서도 감각적인 스타로 통한다. 그녀의 스타일은 세련됨과 청순함을 동시에 품고 있어 무대뿐 아니라 광고와 방송에서도 폭넓은 활용도를 보여준다. 또한 건강한 식단과 꾸준한 운동을 병행하는 자기관리 능력은 홍지윤의 가장 큰 자산 중 하나다. 몸매 유지뿐만 아니라 활기찬 에너지와 안정된 컨디션을 유지하며 무대마다 최고의 퍼포먼스를 선보인다. 이런 꾸준함과 성실함은 팬들의 신뢰와 사랑을 얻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삼 위는 강혜연. 매력적인 음색과 프로페셔널한 무대 매너로 트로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강혜연은 오랜 시간 트로트 무대에서 꾸준히 활동하며 탄탄한 팬층을 확보한 실력파 가수다. 단단한 기본기와 더불어 감정 전달에 능한 보컬, 그리고 세련된 이미지가 어우러지며 그녀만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만들어낸다. 강혜연은 다수의 방송 출연과 히트곡을 통해 대중성과 인지도를 동시에 쌓아왔다. 그녀의 무대는 늘 정제된 감정 표현과 강렬한 시선 처리로 관객을 몰입시키며 전통 트로트의 매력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성을 더한 스타일로 새로운 팬층을 꾸준히 유입하고 있다. 음악적으로는 깊은 호소력과 안정된 기교를 갖춘 가수로 방송 관계자들과 음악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다. 외적으로는 백칠십 센티미터의 큰 키에 슬림하고 길게 뻗은 실루엣이 인상적이다. 팔육육공에 팔십팔 센티미터의 신체 비율은 단아하면서도 여성스러운 곡선을 자연스럽게 드러내며 섬세한 스타일링과 만나 더욱 매력적인 분위기를 자아낸다. 강혜연은 꾸준한 유산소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 관리를 통해 몸매를 유지하고 있으며 이러한 노력이 무대 위에서의 퍼포먼스 완성도에도 큰 도움을 주고 있다. 패션 센스 또한 그녀의 강점 중 하나다. 세련되면서도 절제된 섹시함이 느껴지는 의상 선택은 무대를 더욱 고급스럽게 만들며 자신의 체형과 이미지에 맞는 스타일을 완벽히 소화해낸다. 때로는 도회적인 매력, 때로는 우아한 분위기로 무대를 압도하는 그녀의 모습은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기에 충분하다. 뿐만 아니라 강혜연은 무대 밖에서도 성실한 자기관리와 긍정적인 에너지로 좋은 평판을 유지하고 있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운동과 연습을 게을리하지 않으며 자신을 향한 기대에 늘 최선을 다하는 모습은 많은 팬들에게 신뢰와 감동을 안겨준다. 이 위는 홍진영. 국민 트로트 히트곡을 다수 보유한 가수 홍진영은 트로트계에서 보기 드문 밝은 에너지와 세련된 감각으로 오랜 시간 동안 정상의 자리를 지켜온 대표적인 여성 아티스트다.
특유의 톡톡 튀는 이미지와 귀에 쏙 들어오는 보컬 톤으로 대중과 가까이 호흡하며 트로트의 여왕이라는 수식어에 어울리는 활약을 이어가고 있다. 홍진영의 대표곡으로는 사랑의 배터리, 오늘 밤에, 잘가라 등이 있으며 이 곡들은 발표 이후 수년이 지나도 여전히 사랑받는 스테디셀러로 자리 잡고 있다. 경쾌하고 중독성 있는 멜로디에 그녀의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가 더해져 듣는 이에게 즐거움과 활력을 선사한다. 또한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특유의 유쾌함과 털털한 성격으로 사랑을 받으며 다재다능한 매력을 유감없이 보여주고 있다. 외모적으로도 홍진영은 백육십오 센티미터의 키에 탄탄하고 건강미 넘치는 몸매를 자랑한다. 팔오육삼에 구십 센티미터의 균형 잡힌 신체 비율은 그녀의 활발하고 생기 넘치는 무대 퍼포먼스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라인을 강조하는 스타일링을 통해 건강하면서도 여성스러운 매력을 뽐낸다. 평소에도 줌바 댄스와 헬스 등 다양한 운동을 즐기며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해왔으며 이러한 노력이 오랜 활동 내내 꾸준한 외모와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었다. 패션 감각 역시 탁월하다. 활동적인 성격과 잘 어울리는 컬러풀한 의상부터 무대에서는 슬림한 라인을 강조하는 고급스러운 드레스까지 다채로운 스타일을 자유자재로 소화한다. 그녀의 의상 선택은 단순히 외형을 꾸미는 데 그치지 않고 홍진영이라는 브랜드 이미지를 공고히 하는 핵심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게다가 그녀는 건강한 식습관과 긍정적인 마인드로 팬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는 스타로 평가받고 있다. 늘 밝고 당당한 모습으로 무대에 오르는 홍진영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트로트 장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고 대중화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한 인물이다. 일 위는 송가인. 트로트의 새로운 르네상스를 이끈 주역이자 현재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인물로 손꼽히는 송가인은 미스트롯 시즌 원에서의 압도적인 우승 이후 명실상부한 트로트 여왕으로 자리매김했다. 천구백팔십육 년생으로 전통 국악을 기반으로 한 탄탄한 기본기와 깊이 있는 감성, 그리고 대중과 소통하는 진정성으로 세대를 아우르는 사랑을 받고 있다. 송가인은 한많은 대동강, 엄마 아리랑 등 감동을 안겨준 대표곡들을 통해 대중성과 예술성을 모두 갖춘 아티스트로 인정받고 있으며 각종 시상식에서의 주요 수상은 물론 방송과 공연, 행사 등 다방면에서 활약을 이어가고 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무대가 아닌 하나의 서사이자 감동의 드라마로 평가받으며 그 영향력은 트로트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 전체에 깊은 울림을 주고 있다. 외모 면에서도 송가인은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한다. 백육십팔 센티미터의 키에 팔팔육이에 구이 센티미터의 완벽한 비율을 가진 그녀는 균형 잡힌 신체 라인과 단정하면서도 우아한 분위기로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는다. 볼륨감 있는 상체, 명확한 허리 라인, 풍성한 곡선을 이루는 하체는 이상적인 S라인을 연출하며 여성스러우면서도 기품 있는 이미지로 고급스러움을 더한다. 그녀는 요가와 필라테스를 통해 유연성과 체형을 유지하며 꾸준한 자기관리와 건강한 생활 습관으로 언제나 최고의 컨디션을 자랑한다. 이를 바탕으로 무대에서는 완성도 높은 퍼포먼스는 물론 편안한 움직임과 안정된 발성으로 관객을 몰입시킨다. 스타일링에 있어서도 송가인은 누구보다 감각적인 면모를 보인다. 전통미와 현대적 감각을 적절히 혼합한 패션은 그녀만의 브랜드를 형성했으며 무대 의상은 물론 방송 및 공식 행사에서도 늘 완벽한 스타일을 선보인다. 그녀의 체형과 이미지를 가장 잘 살리는 의상 선택은 많은 디자이너와 스타일리스트들 사이에서도 찬사를 받고 있다. 단순히 아름다운 외모나 뛰어난 실력만으로 설명할 수 없는 송가인의 매력은 그녀가 걸어온 진심 어린 음악 여정과 대중과의 깊은 유대감에서 비롯된다. 무대 위의 당당함, 무대 아래의 따뜻함, 그리고 변함없는 성실함은 그녀를 트로트의 상징이자 국민 아티스트로 만들어주었다. 송가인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한 시대의 감성을 노래하는 목소리로서 기억되고 있다. 그녀의 존재는 곧 한국 트로트의 자부심이며 앞으로도 그녀의 음악과 무대는 세대를 뛰어넘는 감동을 전해줄 것이다.